하나, 둘, 셋. 힘. 힘이 있어요, 없어요?
어, 없어요.
네? 그러면 다시 이거를 잡고 안 드시고 이렇게 힘 줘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응? <clears throat> 버텨요, 버텨요.
아, 버티네요.
다시 빼고 얘를 잡아보시고. 자, 잡고. 다양하게 해볼 거네요. 자, 힘, 힘.
어,
다시 또 이거 줘보세요.
야,
이거 하나. 다시 힘. 하나, 둘, 셋. 음, 드, 드셔보세요. 두 개, 세 개 드셔도 괜찮지, 그죠? 역겹지 않죠, 그죠?
예,
다시 또 대보세요. 이렇게 힘, 힘. 하나, 둘, 셋. 또 이렇게 힘, 버텨보세요. 이렇게 깍지 한번 끼워보세요. 이렇게. 힘 줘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버티죠?
예, 버티네.
여기 이게 에너지 기작용이에요. 이 제품하고 어떤 걸 드시겠어요, 사장님? 이거 먹으면 장부도 좋아지고 몸의 밸런스 좋아지고 계속 건강에 더 맛있는데 이걸 드시겠어요? 이걸 드시겠어요? 어떤 걸 드시겠습니까?
아, 이렇게 들어간 게 좋죠.
예.
됐습니다.